첫째, 새로운 기술이 창출하는 부는 기술을 발명한 사람이 아니라 기술을 이용하는 사람이 누린다는 점이다. 둘째, 신생기업이며 시장에서 오랜 시간 버틴 기업이 아니라는 점에서 경영 능력을 알기가 힘들다. 셋째, 회사가 실질적인 실적을 보여줄 때까지 매수를 미뤄야 한다고 생각했다. 우리는 기술이 사람을 대체하고 있다거나 앞으로 기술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일할 곳이 없어진다는 등의 얘기를 자주 들을 수 있다. 이런 주장도 새겨들을 만한 가치가 있다. 과거 파이오니어 이퀴프먼트의 성공 사례가 보여주듯이 새로운 기술이나 마케팅 도구를 모두 다 이용하지 않거나 혹은 잘 알지 못해도 혁신은 충분히 가능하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어떤 형태든 기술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도구일 뿐이라는 사실이다. 회사의 성공을 결정짓는 요소는 문제 해결과 고객 만족이다. 어떤 경우든 해결책 없는 기술은 기술 없는 해결책을 뛰어넘을 수 없다. 적자 지속되고 흑자 전환이 너무 먼 미래이며 유상증자를 해서 주주 가치가 훼손될 가능성이 높다.